네, 안녕하세요. 더함공동체교회 매일 오 분 묵상. 오늘은 잠언 이십팔 장 이십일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람의 낯을 보아주는 것이 좋지 못하고 한 조각 떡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범법하는 것도 그러하니라. 아멘. 아, 죄에 대한 경계선을 어디까지 지어야 할까? 어디까지가 죄일까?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바라볼 때 죄에 대해서 정의를 내릴 때 우리는 뭔가 거대한 죄를 지을 때만 죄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남의 것을 빼앗든가 폭력을 행사하든가 뭐 이런 경우들이죠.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죄에 대한 기준을 이렇게 잡고 있어요. 사람의 낯을 보아주는 것. 이것은 앞에서도 여러 차례 얘기했기 때문에 간단히만 언급하고 넘어갈게요. 사람의 낯을 보아준다라고 하는 것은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처리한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의 죄를 간과해주고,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공평하지 못해도 더 좋은 것들을 베풀어주고 이런 거죠. 물론 내가 내 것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더 좋은 걸 베풀어주는 건 너무 당연하지만, 내가 어떤 공적인 자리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낯을 보아서 어, 뭔가를 더 잘 해주는 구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 거는 악한 거죠. 쉽고 빈번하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악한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에 추가적으로 사소해 보이지만 우리를 악한 사람으로 만들어내는 게 뭐냐면 조각떡으로 말미암아 범법하는 것입니다. 장발장 이야기가 대표적이죠. 배가 고파서 빵을 먹었어요. 거기에 대한 측은지심이 우리한테 발생합니다. 배고파서 먹는 빵. 이런 사람들에게 측은지심이 발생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보다 훨씬 더 악한 사람들이 많은데 그들은 처벌받지 않고 사소한 죄로 말미암아 처벌받는 것에 대한 분노에서 나오는 거죠. 그것은 사소한 죄라고 할지라도 그 죄를 범한 사람에 대한 측은함으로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잘못된 사회적 구조를 비난하고 그렇게 잘못된 사회적 구조를 바로잡기 위해서 우리 에너지를 쏟아야 하는 것이지, 벌을 받을 만한 죄를 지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의 죄는 죄가 아니다라고 하는 방식으로 접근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것이 사소한 죄라 할지라도 그것이 죄로 나타난 내용이면 남의 것을 탐하고 또한 남을 괴롭히고 하는 것이 사소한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이 죄된 것임을 분명하게 인정하고 그 죄를 처리하는 방식으로 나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이틀 전에 우리가 살펴본 내용을 보면 가난한 자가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내용이 나오죠.
다 같은 맥락이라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내가 직접적으로 죄를 짓진 않았지만 악인을 칭찬하는 것, 매우 사소하죠. 그러나 성경은 그것도 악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 것도 어, 사실상 매우 미비해 보이는 것, 조각떡, 조각난 떡, 조그마한 떡을 먹는 것, 그거를 훔친 것, 그것으로 말미암아 범법하는 것도 범법이라는 거예요. 그것도 악이라는 거죠. 우리는 죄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더 의롭게 만들 뿐만 아니라 더 큰 사랑의 현장으로 나아갈 수 있게 만듭니다. 죄를 간과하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 의 안에 있으면서도 나의 것으로 사람을 섬길 수 있는 것이 사랑인 것이죠. 오늘 여러분 안에 쉽게 간과할 수 있었던 사소한 죄들이 있다면 눈을 부릅뜨고 더 면밀하게 살피며 그 죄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달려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